Get in. Nice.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왼쪽 어깨 때문에 저렇게 고생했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렇게 왼쪽 어깨가 턱에 막히는 동작인데요. 자, 이거는 왼쪽 어깨를 낮추고 연습하는 동작인데요. 자, 보시다 보면 확실히 비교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왼쪽 어깨가 턱에 막혀서 생겼던 문제점은 일단은 축이 잘 안 잡히고, 두 번째는 리버스 피봇, 세 번째는 풀림, 빨리 풀리니까 또 네 번째 배치기 문제도 같이 나왔었거든요. 제가 저것 때문에 코스만 가면 뒷땅 때문에 엄청 고생했어요. 지금은 왼쪽 어깨 낮추고 스윙하는 모습이고요. 일단 왼쪽 어깨가 턱에 안 걸리니까 축도 잘 잡히고, 저렇게 막혔을 때는 어깨 회전은 줄어들고 팔꿈치는 구부러지고 top에서 손위치는 높아지고, 그것 때문에 빨리 풀리고, 그것 때문에 out-in이 많이 심해졌어요. 이건 제가 했던 연습 방법인데요. 일단 턱하고 왼쪽 어깨하고 가까워지면서 막히는 게 문제니까 백스윙을 들 때 턱하고 왼쪽 어깨하고 최대한 먼 느낌으로 들려고 연습했어요. 턱하고 어깨하고 닿지 않는 느낌으로, 왼쪽 어깨가 굉장히 낮게 있는 느낌으로. 확실히 왼쪽 어깨에 간섭이 없으니까 제자리에서 회전도 더 잘 되고, 축도 더 잘 잡히고, 꼬임도 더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어깨를 고치고 좋아진 거는요, 얼굴 축의 유지. 제가 얼굴이 좌우로 되게 심하게 밀리는 편이었는데 그 심하게 밀리는 걸 잡으려다 보니까 어깨가 턱에 걸려서 리버스 피봇이 많이 생겼었거든요. 그게 굉장히 좋아졌고, 또 공 컨택도 좋아졌고 공 방향성도 좋아졌고, 저거는 왼쪽 어깨가 들리는 거를 내가 의식을 못할 때 손으로 잡아서 누르면서 백스윙하는 연습이에요.
저렇게 되면 확실히 왼쪽 어깨가 턱에 붙는 거를 조금은 느껴지기가 쉽더라고요. 저렇게 백스윙 top을 들었을 때 턱하고 어깨의 공간이 여유가 있는 느낌으로 많이 연습했어요. 자, 이제는 연습 후에 공을 쳐보면서 연습해보고요. 제가 왼쪽 어깨를 신경 쓰고 좋아진 부분이 손이 높아져서 가팔라지는 스윙을 손을 생각하면서 고치려고 하니까 잘 안 됐었는데, 어깨를 낮추려니까 자연스럽게 손 위치, top도 좀 낮아지고 스윙이 좀 완만해졌어요. 숏아이언 같은 경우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롱아이언이나 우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스윙이 완만해지면서 정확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